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티비입니다. 우리나라의 기, 어, 이 이재명 대통령이 이, 어, 광화문에서 팔월 십오일 광복절날 어, 국민 임명식을 한다. 이 듣도 보지도 못한 회개망측한 어, 그러한 임명식을 한다고 하는데요. 이게 무슨 뜻인지 예, 살펴보면 이제 기가 좀 막히는 일, 일들입니다. 자, 이것이 저녁 여덟 시에 광화문 어, 빛의 광장이다. 이제 빛의 시대가 왔다. 이러면서 어, 국민 임명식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너무도 속이 보이고 국민이 주인이라고 어, 주인, 어, 주인이라는 것이 에, 이렇게 자신의 황제를 무슨 등극식을 하는 것처럼 국민 전체가 자기를 옹이해가지고 어, 황제 등극식을 뭐 한번 간단하게 했으면 됐는데, 이런 때에 경제적으로 어렵고 전임 대통령이 저렇게까지 지금 피눈물을 흘리는 어, 이런 지금 어, 이 수사를 받는 이런 것을 뭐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할 형편이 도무지 아닌데, 절반 사람들은 다시금 지급, 어, 지금지금 밟고 자신들만 환호하고 축제를 벌인다는, 자, 이게 국민 임명식이 맞습니까? 도무지 정말 기가 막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케이비에스도 어, 이렇게 지금 발표를 하고 있네요.
대통령 국민 임명식을 열기로 했습니다. 대통령은 국민으로부터 임명받은 자리란 의미를 되새기는 행사입니다.
시민 만여 명을 초청하고 경호구역 밖에선 누구나 행사를 참관할 수 있습니다.
국민으로부터 임명.
또 전직 대통령들도 초청 대상이지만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는 제외됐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은 제외되었습니다. 자, 이명박하고 이 가, 가겠습니까? 가면은 이 사람들은 이제 아주 정말 참, 아, 이게 인간들이 아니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참 인간이 사는 세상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어, 그런데 대통령, 어, 전임 대통령은 초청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 말을 두 번이나 지금 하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는 조선일보에서는 어, 팔월 십오일 광복절 행사 국민임명식, 국민임명식이 뭡니까 도대체가? 뭔가를 살펴봤더니 어, 이렇게 에, 국민들이 주인이 돼가지고 임명한다. 절반은 절대로 증오심을 가지고 칠을 지금 어, 일을 갈도록 만들고 하면서 일을 한다는 것은 약 올리는 것이고 오히려 더 분노와 증오심을 불러일으키는, 예, 이 갈라치게 해가지고 내 나라, 어, 또 국, 어, 국, 어, 민주당의 이, 이런 그 자기들만의 이 즐거움, 잔치를 벌이는, 자, 이런 것은 너무도 너무도 이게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가, 이렇게 쪼개어서 전쟁을 시키려고 하는, 아, 이런 그 선포, 전쟁 선포식과 같은 느낌마저도 든다 하는, 여기에 이런 말도 있어요. 대한민국 이번에 국민을 국, 주인이 국민임을 천명, 어, 누가 어린애도 모릅니까? 국민이 에, 주권이고 국민임을 누가 모릅니까? 그런데 그 주권을 받들어 뭘 받듭니까? 대한민국을 선도국가로 발전시키겠다 다짐을 하는 행사다. 선도국가요? 온 지금 서구와 이 미국과 모든 나라들은 이 이재명을요 만나기조차도 아주, 아주 멀리 도망을 가고요. 지금도 만나주지 않으려고 하고 도망가 다니고 아주 손가락질을 하고 있는 모습이 역력한데 대한민국을 선도국가로 발전시킨다고요? 선도국가. 아, 그러지 말고 김정은이 하고 이 저기 어, 이 중국의 지도자들하고 이 모시면은 이거 알맞은 어, 자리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 이렇게 또 말을 하고 있어요. 다만 외국 정상들은 초청하지 않았다. 아니, 지금까지 열 명 대통령 중에서 외국 정상, 외국 정상들이나 어, 손님들을 초청하지 않는 그런 대통령 취임식이 있었습니까? 이게 얼마나 자신이 부끄럽고 얼마나 그 뭐 하면은 이렇게 지금 애국 정상들을 초청을 한 명도 지금 오지 않을 것 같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다 하는 것인데요. 무엇보다도 이 광복절날 이렇게 한다는 것은요, 광복절날에 이 일을 한, 우리가 일제에서 어, 해방받아 가지고 그만큼 그날을 빛내는 어, 이, 이 강, 어, 빛을 다시금 빛을 내는 어, 그런 그 회복의 날인데, 자, 이 날을 대통령 얼굴에다가 전부 다 어, 빛나게 만들고 어, 이 날의 그 의미를 우리가 깊이 새겨야 될 것을 반쪽으로 만들어 버리고 어, 자신의 영광을 받으려고 하는, 자, 이런 그 생각들은 너무도 치졸한 것이다. 그리고 국민이 지금 어렵다 어렵다. 앞으로 아이엠에프가 분명히 온다고 그래요. 국민 혈세를 지금 온갖 어, 예, 어, 이제 몇십조 몇백조를 이렇게 불기 놔놓고 그렇게 빛을 내놔놓고 지금 이 잔치를 한다. 이게 경제적인 어려운데 말이죠. 윤 대통령 같으면 이렇게 했겠습니까? 예, 하나라도 아끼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 이 국민, 예, 이제 자신 당선된 것을 축하한다고 전 국민에게 이십오만 원씩 다 돈 나눠주고 말이죠. 야, 이게 지금 나라를 사랑하는 겁니까? 이게 조용히 해야 될 이유가 뭡니까?
이런 것이 독 대통령은 이, 어, 한 평 반, 어, 한 평, 어, 일 점 팔 평짜리에 넣어놔놓고, 어, 그 선풍기 하나 들여놔놓고, 그러니까 지금 지금 밟고, 예, 어, 이, 이제 이, 어, 이제 망나니 칼춤을 추듯이 단두대에 올려놓고 죽이려고 온갖 소리를 다하는 이런 인간으로서, 정치인으로서, 같은 대통령의 사람으로서 이렇게 한다는 것은요, 분노를 자아내고 증오를, 복수혈전을 계속적으로 더 부추기고 더 국민을, 예, 호남을 업고 국민을 지금 갈라치게 하고 오일팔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이렇게 지금 뭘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 것은요, 이것은 국가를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십 퍼센트는 죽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주 이렇게 증오심을 심어주는 통합을 저해하고 더욱더 악화시켜 나가는 복수혈전을 계속시켜 나가는 이런 그, 어, 행사는 하지 말아야 된다. 그것도 범죄, 예, 자범 대통령이 헌법을 다 뒤집어 놓고, 어, 모든 그, 이 검찰, 이 법, 어, 판사 모든 사람들을 다 압박, 그, 어, 겁박을 해가지고 다 이렇게 지금 해다 놓고 자신이 수감당해서, 어, 이 감옥에 가 있어야 될 사람이 이렇게 지금 행사를 한다. 아, 이런 것은요, 참 겸손도 아니고 오만 중의 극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때에 국민의 분노, 어, 이런 대식을 광화문에서, 자, 이런 때는 전한길과 이 에스더 기도회에 또 이들이 또 따로 한다고 그러는데 온 모든 사람들이 다 나와, 자, 그 오십 퍼센트 이상 되는 이 그 표를, 어, 이 자유민주, 자유, 어, 민주 우파의 사람들은 이번 기회에 팬티만 입고라도 전부 다 속옷 바람으로 입고 나와서 저항을 해야 됩니다. 이게 그래야, 어, 이것이 고쳐지고 나라의 복수혈전이, 어, 이 악, 어, 악순환 되지 않는다. 정말 이거는 악한 사탄 마귀들에게서 하는 일이고, 이 증오심은 어디서, 어, 뭐, 정말 오일팔 무슨, 예? 그, 어, 그 무슨, 어, 그 혁명, 어, 거기서 나온 것입니까? 자, 이제는 치료를 해야 될 사람인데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전광훈 목사가 이끄는 대국본 광화문 아스팔트에서는 이번에, 어, 두 달 전부터 준비를 해온, 자, 여기에서는 광화문에서, 어, 그날 모이지를 않고요. 세 군데만 모인다고 그럽니다. 광화문 팔월 십오일 국민대회 수도권 총동원, 여기 독재에 저항한다, 국민저항의 날 해가지고 종로 이가와 서울역과 서대문역에서만 세 군데 이렇게 모인다는 것입니다. 예, 이렇게 모이고 그 다음에 팔월 십육일 날 토요일 날 광화문 국민대회를 갔는데 여기에 천만 명이 모이자는 겁니다. 토요일 날 모이자는 겁니다. 과연 누가 더 많이 모일까요? 아마 이거를 팔월 십오일 날 정했던 것이 어, 전광훈 목사 이 엄청나게 모일 거를 예상해 가지고 막기 위해서 이들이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자, 이번에 여러분 우리가 대통령 윤 대통령을 찍었던 자유민주주의 우파 진영에서 이런 수모와 치욕을 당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가만히 있다면은 그건 인간도 아니다. 정말 어, 대통령 그 얼마든지 예, 팬티 어, 이 속옷만 입고 누구든지 다 그렇게 있었다는 겁니다. 과거에도요. 예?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뒤집어 씌워서 짓밟고 모욕을 치욕을 주는 이런 사람들에게 전한길도 말이죠. 전한길도 어, 드립니다만은 꼭 이번 기회에 같이 하지 않으면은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같이 하면은요, 국힘당을 움직일 수가 있고 대통령을 움직일 수 있고 전 국민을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꼭 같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